이십 년이 지났음에도 불구하고 그런 일들이 있음에도 항상 옆에 있었던 건 바로 우리 멤버들과 엘프 여러분들이 함께 있었기 때문에 어, 점점점 나이가 먹어도 발전하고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어, 계속 사랑을 해주신다면 저희가 정확히 십팔 년, 십오 년 전부터 어떤 얘기를 들었냐면 슈주 끝났다라는 얘기를 수천 번 들었어요. 뭐 앨범 내면 야, 슈주 여기까지야. 뭐 앨범 내면 슈주 여기까지야. 쟤네 안 돼. 이제 끝났어. 팬 다 떨어졌어. 이런 얘기 엄청 많이 들었는데 그걸 뒤엎고 계속 이어나가고 체조 경기장을 매진하고 횟수를 추가하고 이런 것들은 여러분들이 있었기에 가능한 겁니다. 그래서 앞으로 이런 기적들을 함께 만들어 나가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네. 여러분들은 저희들, 저희의 생명이자 호흡이기 때문에 앞으로 저희 좋은 행복들 많이 만들어 갔으면 좋겠습니다. 자, 일단 예.
형 인기에 취하셨어요?
아, 그때는 내가 최고인 줄 알았지.
네? 근데 어, 좀 그래 보일 때가 있었어.
네.
언젠지 알, 언젠지 알 것 같아요.
좋습니다. 어? 잠깐만, 미이나에서 웃통 까고 그 대기실 돌아다니던 그때?
아, 그, 그 전에.
아, 그냥 배울게요, 배워.
그거는 대기실이 아니라 대기실 밖을 근데 이특 씨 오늘 넥타이 왜 못 풀었어요?
그건 아니, 어제도 안 풀려서.
잘 좀 벗어봐요, 벗을 거면.
아니, 이걸, 이걸, 이거 고리를 걸면 안 됐대요. 그러니까 저는 멋있게 팍 던질 줄 알았는데 빡 걸린 거예요. 아, 내가 힘이 약한가? 빡! 이러면서 걸린 거예요.
이특 씨가 뒤에서 이렇게 안 풀거든요?
풀리면 보통 안 벗지 않아요? 네.
안 풀리니까 아 진짜. 원래는 이거를 미인한테 제가 벗기기로 했는데 이게 씨 앞만 봐도 뭐가 없는 거야, 벗길 게.
네. 맞아요, 맞아요. 바지를 벗길 수 없으니까.
잠깐만요.
좋습니다. 내일은 바지 벗어주세요.
정신이 확실히 나갔네요.
네, 자, 일단 그러면은 우리 사진 한번 촬영할까요?
사진 찍을까요? 다 같이.
그리고 어제는 롯데시네마를 통해서 많은 팬 여러분들이 삼만 명 이상 영화관에서 봤다고 하는데 영화관에서 막 같이 뛰고 소리 지르고 싶었는데 그게 못해서 좀 아쉽다는 얘기를 또 봤었고, 오늘이랑 내일 같은 경우에는 위버스랑 비욘드를 통해서 생방송으로 생중계되니까.